기대하겠습니다. 정영재 선수.
무조건 올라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송병구 선수.
네, 열심히 준비했는데 16강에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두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엄청나게 굵은
와, 뭐야 이거.
송병구 화이팅! 그래서 정영재 결수 없음.
와, 이거 뭐야 이거.
네.
자, 일단은 영재를 연습 제가 도와줬거든요.
응원의 열기가 정말 진짜 대단하네요.
영재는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이 pylon 정찰이 온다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들?
엄청납니다. 예, 치어풀의 어떤 내용도
네.
가스러시 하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얼마만큼 애원하는지 그리고 좀 읽어봐도 좀 느껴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딱 조언 줬습니다. 영재한테. 그냥 나가서 probe 오면은 선가스 해라.
그렇습니다. 이제 송병구 선수가 현역 프로게이머로 이제 또 팀을 대표하는 선수인데 그때는 정말 그 100만 프로토스의 대표 같은 이런 느낌으로 현장에 오면은 그 송병구 선수를 응원하시는 굵직한 남성분들의 목소리가 거의 이제 그렇게
제가 멘트 줬거든요. 그래서 영재는 여기서 barrack 안 짓습니다. 바로 선가스 할 거예요. 제가 멘트 줬거든요. 예, 선가스 하고 이러면은 좀 토스 좀 말리죠 살짝.
끌려다니지 않겠다라는 바로 올리죠.
제가 딱 멘트 줬거든요. 병구형은 전진게이트 안 할 거다. 무조건 전진게이트 안 하니까 서치 오면 그냥 선가스 해라.
가스를 그러니까 일꾼 생산을 중단하면서까지 16가스를 또 올려버렸기 때문에 일단 이
제가 멘트 줬거든요.
이런 경우도 많은데 송병구 선수가 진짜 집중을 처음부터 일꾼에게
여기서 일반적으로 여기서 14질에서 찍긴 하는데 14질을 생략하고 일단은 선 dragoon.
코어 돌아갑니다.
자, 이제 이러면서 이제 뭐 무난하게 가면은 이거는 테란이 나쁠 건 없어요.
입구 쪽에 병력 배치, 일꾼도 확인하고 있어요.
지금 상황 자체가. 이게 처음에
dragoon 쫓아가죠.
워낙 공격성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정영재 선수가 송병구 선수가 자원을 처음부터 많이 먹는, 빠르게 먹는 이런 선택을 하기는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약간 2인용의 장점이 뭐냐면 토스가 처음에 뭐 가스러시가 됐든 전진게이트가 됐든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게 장점인데, 지금은 뭐 테란이 오히려 command가 빠른 상황
정영재 선수 타이밍에 기가 막히게 잡는 선수 아닙니까요?
이러면은 테란이 좀 기분이 확실히 좋죠. 이거는 나쁠 게 1도 없습니다.
압박감이 있었을 거고.
이거는 벙커를 지금 짓는 게 원래는 보통
대단히 멀어요.
사업이 안 돼 있어서 좀 만만하게 보고 있었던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벙커를 짓고 command를 짓는데 진짜 command 거의 완성돼가는 시점에 벙커를 짓다가 자체가 엄청난 이득이죠.
게이트 상태에서 넥서스의 로보틱스까지 나오기 전에 드라 상태에서 병력 안 찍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수비도 중요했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마린 좀 줄인 건 좋아요 토스가. 근데 하지만 대세는 지장이 없는 그런 마린 줄임이거든요.
네. 벙커는 완성됐고요. 샵 돌아갑니다.
쉴드가 빠져있기 때문에 이거 그냥 쫓아가면서 잡겠다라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드라가 죽는다 이러면 드라 손해가 더 커요.
야.
심정으로 vulture가 회군을 했거든요.
드라는 죽으면 안 돼요 그래도.
네, 돌아오면서 이병 가서 여기 탱크 잡았어요.
아, 이러면 토스가 더 손해죠. 왜냐면 two marine 잡고 one 드라 죽으면 더 손해죠 토스가.
네, 원래 vulture가 배치되어 있는 경우는 그 근처에
남아야 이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 양쪽 그 능선에다가 3마인씩 심어놨거든요.
자, 일단 로보틱 자체는 빠른데, 자, 옵저버는 좀 견제를
이거 빼다가 죽을 수도 있고, 이거 정면 one 드라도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마인 매설 해놨어요. 이 길에.
자, 이게 지금은 한번 이게 vulture가
와, 이거 들어가는데요. 예.
아, 근데 이거는 뭐 마인이 없는 거라서.
난입.
단위 시간당 좀 많이 뽑혔거든요.
네. 자, 위에서 그래도 세 기가 똘똘 뭉치면서요.
아, 근데 이거는 이미 테란이 괜찮은 거예요.
오, 적어도 한 4기 정도는 잡았습니다.
왜냐면은 보시면은
이건 너무
네.
마인도 다 설치한
싸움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유닛이고 probe도
여기서.
이번에도 조금의 자그마한 그 이득을 채워가 살짝 위쪽으로 가고 이 dragoon이 장기로 빠지는
죽였고 일도 못하게 했고. 자, 플토는 무조건 캐리어예요. 왜냐면 트리플 먹을 시도도 안 하고
네.
상황이라면 더 밟게 됩니다.
네. 그리고 첫 번째 진입한 옵저버가
캐리어죠 이거는. 예.
와, 가네요.
아,
예,
마나가스도 빠르고
이게 바로
갑니다.
멀티 먹을 시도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송병구의 클래식이죠.
네.
와, 근데 이거는 어차피 캐리어의 의도를 알고 모르고가 중요치 않아요.
자, 여기 입구 쪽에 있는 병력.
어차피 타이밍을 마음 먹은 거기 때문에
팔로 안 가는 그런 빌드를 견제하기 위한 그런 방법을 지금은 꺼내 들었는데, 일단 저 지역에 트리플이 아직 없다라는 건 보더라도 이건 뻔한 거거든요.
어차피 테란이 가는 거예요 이거는.
맞습니다.
확장식이 너무 늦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네, 태워서 지금 내려가서 가고 있는데요.
테란은 여기서 시간이 많이 이제 없어요.
네. 태우는 동선은 굉장히 좋은데 문제는 예, dragoon 요 연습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제는 시간이 많이 없고 4캐리어가 모이기 전에 가야 되거든요. 4캐리어가 모이기 전에.
여기 이거 연습장이에요.
예, 연습장이라 그 위로 못 올라갔죠.
4캐리어가 모여서 interceptor가 차기 전에
네, 자, 위로 올라갔다가 한번
네.
테란은 가야 돼요.
시도를 한번 하나요? 자, 가는 선택하나요?
자, 위로 좀 올라가는데 반응.
테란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자, 들어오는 거 봤어요?
two 캐리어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pylon으로 막아놓은 것 자체가 지금은 상대에게 멀티는 상상해라라는 거였는데, 이거 뭐야?
네, 여기 없어요. 네, 오야야야야야.
캐리어다! 이
네.
이제 알죠.
생각이 멀티 건
이제 확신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면서
네.
지금은 심증만 있다가 이제 물증까지 생긴 거예요.
당했어요. dropship 들어오는 시점에 돈 400 모아서 넥서스 지을 생각이었어요.
트리플이 없으니까.
네.
그런데 dropship이 날아 들어오니까 깜짝 놀란 거죠.
트리플이 없을 리가 없거든.
그렇죠.
아, 근데 vulture도 너무 많이 있는데 영재가
캐리어!
탱크 이상.
지금? 아, 이러면은 너무 손해봤는데 계속?
아, 못 내렸어요.
아, 이거 좀 터진 상황이고요.
지금 vulture가 미리 들어가 있진 않네요.
자, 근데 요거는 좀 토스가 진영이 좋거든요. 캐리어도 많이 있고 언덕도 있고 이래서.
예, 요쪽 능선이 그래서 중요하죠.
네, dragoon이 먼저 왔습니다.
네,
오,
야, 이거 잘못 썼다 테란.
자, 자리 잡기 전에
자, 이제 시즈 모드의 앞라인 걷어내나요?
아이고, 인지모드를 해버렸어. 인지모드를. 이러면은 좀 테란이 타이밍 러시 때문에
자, 언덕 판정이라서 자,
네.
여기서 게임을 끝내야 되거든요.
이건 운의 싸움입니다.
와, 이거 탱크 점사.
근데 dragoon이 생각보다 안 놓고 있거든요.
게임을 끝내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서 소모가
아, 이거
와, 단단합니다.
당해버리면 게임이,
그냥 언덕 위에 먼저 올라가서 한 번에 지금은
야! 네.
아이고, 이건 많이 기울었죠 이거는.
뒷걸음질도 없이 그냥 밀어붙였어요.
와.
탱크가 줄어들게 되면은 하나가
그렇죠.
여기서 테란이 이길 수 있을 만한 요소는 진짜 어떻게든 쥐어짜서 cloaking lance?
있었고 주변에 캐리어가 있어야지 빠른 대응은 가능하니까 일단 내려서 무조건 눈 딱 감고 probe만 지금은 학살을 하기 위해서 들어온 거였거든요.
그거를 토스가 모르고 있다가 저 캐리어를 한 4대 정도 딴다.
잠시 뒤쪽에서 시너지가 좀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 변수가 아닌 이상에는.
와, 이건 세 방향 동시견제예요.
네, 자 들어갑니다.
근데 요건 좋아요.
여기도 있는 쪽 여기도 하나 지금 자원줄 쪽으로 견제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vulture? 그 세 방향 동시에 자원 세 개를 약간 살짝이라도 마비시킨 게 좋긴 하거든요.
병력이 바로 나왔고, 자 여기서 하나가 3kill.
그래도 이건 좋아요. 불리한 상황에서.
이걸 이제 모아야 되는 시점을 지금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잘 이용을 했네요.
근데 이런 걸로 소수로 될 게 문제가 아니야. 왜냐면 이게 뭐 아비터나 템셔틀이면 이게 진짜 큰
자 여기 하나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견제가 가장 좀 멋있는 그런 견제라고 할까요?
피해인데 캐리어한테는 이게 지금 이게 조금 피해를 줘도 캐리어가 쌓이는 게 제일 압박이거든요.
이게 자원적으로의 그런 손해가 지금은 초반보다 꽤 있었습니다.
테란 입장에서는.
야, 이거 언덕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세 군데를 못 먹었어요, 그냥 아예.
그래도 이런 플레이가 나와야지 역전할 수 있는 건 맞아요.
probe 피해가 좀 누적되고 있습니다. 여기
네,
이런 플레이가 나오긴
2kill이에요 추가로.
진짜 뭔가 묵직한 한 방보다도 묵직한 한 방이 한 번 저지가 되니까 이후에 이제 vulture를 활용을
해줘야 돼요. 이런 플레이가 나와야지 역전할 수 있는 건 맞는데 캐리어가 워낙에 쌓여버려서.
어우,
해서 동시 세 군데를 지금은 또 흔들었고요. 그 와중에 추가 멀티 아래쪽에다가 command center 내려놓는 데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아, 그것도 공 2업이야. 테란 노업인데. 방업 노업인데 방업.
다수의 캐리어를 통해서 이 골리앗 줄이기 작업 들어가고 있는데요.
아, 방 영업인데 테란 토스가 캐리어 공 2업이다. 이건 진짜 사형 선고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끊어내고 있어요.
너무 세거든요.
자, 이건 캐리어가 전부인 빌드입니다. 지금은 이 트리플 확보 자체도 빠르지 않았었기 때문에 자, 캐리어 숫자 절대 줄면 안
예,
네,
되겠고요.
예, 탱크가 서포트를 잡아야 돼요.
그래서 진짜 뭐 cloaking lance 한 6대 와가지고 그래서 캐리어 좀 딸 수 있다면 모를까.
탱크가 지금 쏘고 있는 탱크가 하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자,
다시 한번 지금 언덕
빠르게 지금은 백업을 왔죠.
그런 게 아닌 이상에는 이게 사실 너무 힘든 구조죠.
정찰 통해서 하나씩 끊어내고 있고,
저 골목길을 받치고 있는 탱크 숫자가 좀 부족해서 dragoon이 만약에 멀티 쪽으로 난입을 하게 되면은 저 멀티를 못 지키는 상황이 되니까 예, 아래쪽에 딱 붙어서 탱크를 더 시즈 모드 해놓는 게 중요했습니다.
역시 없네요. 이건 역시 cloaking lance는 준비 못하고 너무 빡세서 준비 못했고,
테란 지금 트리플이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armory도 돌아갑니다.
거기다 지금 약간 이게 맵 자체가 2인용 맵이다 보니까 테란이 뭐 몰래 멀티를 해서 가스를 수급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 거야.
자원 채취 문제없이 되고 있어요. 자, 지금 능선 쪽으로 병력까지 재배치해주고 있죠.
토스는?
여기서 마인 제거 작업하고 위쪽 능선까지도 병력을 보내놓고 있습니다.
토스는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돼요.
여기 입구 코어는 계속 돌아가죠.
아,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는 지금.
그냥 캐리어가 모이면 모일수록 승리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한 마리당 5%씩 올라진 거야 지금.
병력이 좀 쌓여서 좀 재정비하고 자 들어가는 찰나 이제 캐리어를 이용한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내가 토스는. 토스는 캐리어 한 마리에 지금 승리 확률이 지금 70%인데 한 마리당 5%씩 오른 거야 지금 여기서부터.
저런 피해를 받지 않는 방법은 중앙에서 좀 세게 치고 나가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돌아가면 캐리어는 빠지면 그만이니까.
지금 7개의 캐리어.
아, 예.
예, 여기서 수세 병력. 이거 골리앗 깨지면 탱크 몰았어요.
와, 근데 이거 아니 영재야 근데 그래도 경력 자체 나쁘지 않아. 잘 나오는 병력 이러면서.
예, 적진을 지금은 자기 집처럼 이용하는 이런 플레이를 하는 가운데 아래쪽에 소수 병력이
어우,
근데 이게 결국에는 이거 멀티를 이제 피해주는 건 좋은데
지금은 넘어간 거에 대한 대처가 좀 필요합니다. 송병구 선수는.
지금 5시 방향 쪽으로 지금 들어가는 상황인데요.
피해를 주면서 이 캐리어가 감당이 되냐 안 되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드론 병력이 하나씩 하나씩 터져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일단 뭐 캐리어가 실수로 잡히는 그런 상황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나마 좀 다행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예,
네. 오,
그래 이런 게 캐리어가 좀 감당이 되면서 이런 저런 플레이 나오면 진짜 좋은 건데.
자원적인 면에서 지금은 좀 5시 쪽 피해가 좀 뼈아프긴 합니다만 그래도 캐리어를 지킬 수 있다면 자 언젠가 캐리어로 하늘을 그냥 다 덮어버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숫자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probe 다수는 제거했습니다만 아직 넥서스는 깨지지 않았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캐리어가 너무 많다. 골리앗이랑 거의 똑같은 숫자가.
네.
아, 골리앗 정리되면 싹 다 쓸려요.
골리앗 숫자가 만만하다 싶으면 캐리어가 달려들거든요.
네, 캐리어가 더 많아요.
이러면은 아래쪽에 탱크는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상황입니다.
네, 여기서 좀 피해를 입히더라도
아,
네.
캐리어가
이거는 뭐 답이 없죠.
와, 오늘 캐리어 컨트롤은 진짜 좋아요.
와! 네, 그렇죠.
예.
자,
한 기도 잡히지 않고 불멸의 캐리어입니다.
예, 이거는 뭐 캐리어 자체는 송병구의 거북선이나 다름없죠.
네,
정말
와, 한 대 따긴
저기
와!
했는데 너무 손해를 보고 잡은 거라.
예, 그래도 나머지 그리고 탱크가 제거됐잖아요.
네,
이러면 한 척 제거가 됐다 손 하더라도 dragoon이 와서 상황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바로 들어가서 이 자원줄 하나는 그냥 날릴 수 있는 상황까지.
탱크가 없잖아요.
예, 전투에서의 패배가 지금 뼈아프네요. 5시 쪽 피해 이상의 골리앗 손실이 있었습니다.
네,
네,
이거는 이 지역 막을 각이 지금 안 나오죠, 그냥.
아, 이제는
그렇죠.
그렇습니다.
여기서 터져나가고 탱크 하나가 버티고 있습니다만 캐리어가 가면 또 추가로 건조된 캐리어가 좀 합류하게 되면요.
뭐 어떻게 해도 답이 없는 상황이 왔네요. 예, 테란이 어떻게 해도.
쪽에 탱크만 제거하면은 나머지 dragoon들 이런 식으로 와서 싸웠을 때 대처가 안
와,
아, 이제는 그냥 GG 나오겠네, 이제는.
되잖아요. 붙었으면.
예, 이제는 뭐 밀리기
네.
자 들어가서 쭉쭉 밀어붙이고 있어요.
때문에
탱크 두 개만 이제 없애버리게 되면은 나머지 또 dragoon이 얼마든지 힘을 쓸 수 있는 이런 상황인데,
버틸 수가 없어서 이제는 GG 나오겠네요, 이거는. 예.
네,
아, 멀리서
지금 7개의 캐리어가 하나하나 끊어내면서 상대방 힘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네,
인구수 격차는 벌어지고 있고요.
12시 쪽에 탱크 하나도 지금은 제거가 됐죠.
네,
예, probe는 바로 지금은 이사를 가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5시도 결국 probe를 싹쓸이 하긴 했습니다만은 넥서스를 날려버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곳은 바로 또 돌아갑니다.
와.
네. 언덕 위쪽에 병력 배치가 되어 있고 하나씩 하나씩 끊어먹으면서 피해를 입히고 있는 송병구 선수예요.
하.
대공권은 취재!
아, GG.
준비된 캐리어 송병구의 시그니처 플레이 캐리어로 승리 따는 승자전 직행.